수족관에 있는 해삼 두 마리만 꺼내보겠습니다. 야채는 배가 들어가면 좋은데 일단 상추하고 양파만 넣어보겠습니다. 여기다 마늘 조금, 먼저 간장, 간장하고 식초를 이 대 일 비율로 넣고 설탕, 간장 한번 끓여주고 소스, 소스 완성이 됐습니다. 해삼 한번 손질해줘 봅시다. 와우, 고노하다 고노하다. 모아주고 해삼초의 별미가 완성이 됐습니다. 여기다가 소스를 부어보자. 소스를 부어주고요. 한번 먹어봅시다. 비벼가지고 여기 배만 들어가면 완성인데 배가 없지만은 그런 대로 또 먹을만 합니다. 해삼 양이 많다. 한번 드셔보시죠. 고추장 좀 다른 맛이 있습니다. 고노하다 한잔 하시고요. 음, 쫄깃쫄깃한 맛.